하나 부담, 하나 부담. 계단 하나 없어.
깜빡하네.
Tossing smoke. Deploy code.
하나 바로 볼게.
1분?
You located a bomb.
아, 씨.
뭐야.
못 봤네.
뭐야.
Laying down some cover.
후방에 닭 있어요?
아, 못 잡았어. 아씨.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나 개딸핀데, 쟤.
B에. 네, BMR
예, 예.
설치하면서, 설치하면서, 그럼.
네, 설치해버리세요.
설치하면서.
아니, 설치했어요. 같은데?
캠 봐드릴 거 없어요?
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2층에서 하나 올라가는 사운드.
좋아요.
계단 사운드, 계단 사운드.
BMR
그거 쓰지 말고, 그거 쓰지 말고. 예. 좌측에 있어요, 좌측.
왼쪽
네.
Last stop standing.
나이스.
장전, 장전 하셨구나. 누워있으세요, 누워있으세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바로 앞에 사운드, 바로 앞에 사운드. 오른쪽. 오른쪽이에요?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Op 4 eliminated.
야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좋아, 좋아, 좋아.
나 밥 먹었어. 카레.
<laughs> 센즈 빡쳤다, 센즈.
와, 센스. 한 번 나가셨네?
아, 저분 나가셔도 돼.
아, 약속 있으시대요?
영킬하신 분이에요, 영킬.
누구였어요?
영킬, 영킬, 영킬 하신 분.
아.
홍문호.
2199점이 실버 3인데, 지금 2199점인데 승급을 안 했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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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킬레 어떻게 되시나요?
0.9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오셨구나.
다시 오셨는데?
난 나가신 줄 알았어.
와,
다시 나가셨는데?
16팀에 개빡고수들만 모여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킬대 몇인가요?
안녕하세요.
저 1.1이요.
와, 오케이. 저한테 신청해 주실래요?
네, 저 엘라마스터님이랑 그거 돼 있을 텐데, 진주.
아, 그래요? 와, 16팀 장난 아닌데, 진짜.
엘라마스터님 초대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찾는 중이에요.
리얼 괴물들만 몰려있는데?
아, 저 차 타고 들어오세요.
엘라마스터님이랑 오랜만에 하네.
저 타고 들어오세요. 저 여기, 아니, 초대했어요.
근데 왜 게임 참여하기?
초대했어요, 초대했어요.
오케이.